안녕하세요. 일 번 마음에 들면 좋아요. 이 번 마음에 들면 구독. 삼 번 마음에 들면 다른 영상도 보기. 실제로는 아니고 어, 그냥 사진 그려봤어요. 저는 삼 번이 제일 웃기더라고요. 근데 실제가 아니라니까요. 고추만 있는 탕후루면은 너무 맵지 않겠어요? 블루베리 탕후루면은 너무 많아요. 블루베리가 전부 다 있으면은 못 먹을걸요. 한 번에 먹으면 이빨 다 깨질 것 같고 무슨 꿀을 한 번에 삼키면 어떻겠어요. 탕후루, 탕후루를, 탕후루에 과일을 꽂아주세요. 근, 근데 탕후루의 달인에서 나오는 재료들이 있어요. 고추 탕후루는 실제로 없긴 없는데 근데 있을 수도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시럽을, 시럽 코팅도 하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럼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근데 아직은 끝나지 않았거든요. 근데 미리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. <laughs> 고추 탕후루가 엄청 맵겠죠? 여기, 여기 고추 탕후루 보이죠? 고추 탕후루 탐. 그러면 이만 끝내보겠습니다.